안녕하십니까. 지엠에스플렉스 대표 조창모입니다. 오늘은 과학고, 상산고 지원할 때 자기소개서 작성을 하게 되는데, 그때 여러 탐구 주제 중에 수학 탐구 주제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파푸스의 중선정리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푸스의 중선정리는 어떤 내용이냐면, 보통 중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하여 많이 풀게 되는데요. 실제 배우는 건 고등학교 과정에 배우는데, 사실 이런 정리는 중학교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많이 보게 됩니다. 자, 일단 내용을 잠깐 보면서 어떤 정리에 어떤 식으로 동기 과정을 쓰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파푸스 정리, 그림에서 본 것과 같이 ABC라는 삼각형이 존재하고 있고요. 자, ABC라는 삼각형이 존재하는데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나요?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되겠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피타고라스 정리를 써보면 이런 상황이죠. 만약에 있죠. A가 직각이라고 한다면, 여기서 중요한 게 A가 직각일 수 있잖아요. A가 직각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해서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은 당연히 BC의 제곱, 이런 형태가 나오는 게 피타고라스의 정리죠. 중학교 과정에서 가장 많이 배우는 거예요. 근데 이 문제는 어디에 봐도 A가 직각이라는 말이 없어요. 그죠? A가 직각이 아니니까 꼭 이렇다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 여기서 맞으면, 여기서 얘기한다면 이 변의 길이를 우리가 C라고 할 수 있고, 이 변의 길이를 B라고 하면 결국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A제곱이라는 이런 형태의 식을 구해줘야 되는데, 직각이 아닌 경우에는 증명을 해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경우를 탐구해 보는 거죠. 그런 경우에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거예요. 그때 나타났던 게 바로 파푸스의 중선정리입니다. 물론 직각이 아닌 경우에 반드시 중선을 그으라는 법은 없지만, 중선을 그었다면 마찬가지 여기서 AC의 제곱 더하기 BC의 제곱이 어떤 정리가 되어지는데, 이것이 바로 파푸스의 중선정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식부터 한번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은 어떻게 되어질까요? 자, 보죠. 자, 여기서 얘기한 대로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써볼게요. 자, AB의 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입니다.
원래 직각삼각형이라면은 당연히 BC의 제곱이 될 건데 직각삼각형이 아니니까 어떻게 되냐면 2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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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배 AM의 제곱, 중선이죠, 중선. 이건 우리 중선이라 합니다. AM의 제곱에다가, 떴네요. 예. AM의 제곱에다가 그 다음에 BM의 제곱입니다. BM의 제곱이라고 하는 건 밑변의 딱 반이죠, 반. 예, BM의 제곱 더하기 BM의 제곱이 되는 겁니다. 자, 이 제곱을 우리가 중선 정리라 합니다. 만약에 직각이면 이 상태에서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할까요? 만약에 A가 직각이면 첫 번째 한번 생각해 볼까요? 자, 만약에 A가 90도라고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A가 90도가 된다면 어떤 성질이 있냐면 여기가 직각이 되는 거죠. 자, 직각. 직각이 되면 직각삼각형 성질 중에는 이런 게 있죠. 빗변의 중점이 바로 이 직각삼각형의 외심이다 라는 게 있죠. 따라서 이게 A가 직각이 되면 M은 삼각형 ABC의 외심이 됩니다. 외심. 자, M이 직각삼각형 ABC의 외심이 되면 어떤 문제가 있나요? 당연히 AM의 길이나 BM의 길이나 CM의 길이가 같게 되는 거죠. 직각삼각형이 된다면 이렇게 외심이 되기 때문에 변의 길이가 같다는 걸 알게 됩니다. 그러면 BM의 길이는 뭐가 되느냐? BM이나 AM의 길이는 결과적으로 치자면 이 BC의 2분의 1이 되는 겁니다. 2분의 1 BC가 되는 거죠. 2분의 1 BC라고 했네요. 그러면 AM도 2분의 1 BC고 BM도 2분의 1 BC가 되는 거죠. 그럼 한번 넣어볼까요? 자, A제곱 더하기 AC의 제곱이고요. 얘는 2배에 2분의 1 BC라고 했으니까 대입하면은 4분의 1 BC의 제곱이 되겠죠. 또 대입해주면 당연히 4분의 1 BC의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두 개를 더해서 두 배를 한 거기 때문에 이거는 BC의 제곱이 된다는 걸 알게 되었죠. 아, 그러니까 A가 90도가 된다면 이렇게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파푸스 정리는 결과적으로 피타고라스 정리의 한 일반형이다. 꼭 A가 직각이 아닌 경우에도 성립할 수 있는 정리라는 걸 우리가 알게 된 거예요. 상당히 중요한 거죠. 거꾸로 만들 수도 있죠. 직각삼각형을 연결해서 파푸스 정리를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직각삼각형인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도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원래 자기소개서를 썼을 때에는 일반적으로 있는 뭐 네이버를 찾으면 나오는 정리 같은 거를 자기소개 쓰는 건 어디서 베껴온 거기 때문에 본인의 진정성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따라서 A가 직각인지 아닌지 아니면 다른 어떤 과정인지를 일일이 파악해서 문제를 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일반적인 경우를 해보겠습니다. 자, 2번이죠. 자, 2번. 만약에 A가 직각이 아닌 경우 과연 이 식은 성립하게 되어지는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가 직각이 아닐 수 있습니다. 90도가 아니다 이거죠. 만약에 A가 직각이 아닌 경우에는 어떠한 성질을 갖게 되어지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그림에서 일단 직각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과정들은 저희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아니죠. 직각이 아니. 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A가 직각이 아니기 때문에 어떠한 문제가 있을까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피타고라스를 사용할 수 있게끔 수선의 발을 연결할 필요가 있을 거예요. 자, 수선의 발을 연결할 수 있게끔 A에서 BC에 내리는 수선의 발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지금 A에서 수선의 발을 한번 쭉 내려봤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직각이 되게 내렸죠. 자, 직각이 되게 내렸고 여기를 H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떠한 방법이 되어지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원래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당연히 AB의 제곱은 AH의 제곱에다가 BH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AC의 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AC의 제곱은 당연히 AH의 제곱에다가 당연히 HC의 제곱이 되겠죠. 자, 이렇게 두 가지가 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AB의 제곱 더하기 AH의 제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B의 제곱이죠. AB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AC의 제곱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AB의 제곱은 뭔가요? AB의 제곱은 당연히 AH의 제곱에서 BH의 제곱을 더하는 거죠. 그래서 자, 여기다 쓸게요. AH의 제곱에서 더하기 BH의 제곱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 두 번째 AC의 제곱은 어떻게 될까요? AC의 제곱은 당연히 AH의 제곱에서 CH의 제곱을 더해주는 거죠. 자, 더하기, 당연히 더하기죠. AH의 제곱에서 자, CH의 제곱을 더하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M이 중점이라고 했기 때문에 나머지 변의 길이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게 좋은데 문자로 써서 계산해 주면 훨씬 더 식이 쉬우니까 그걸 좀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적으로 이렇습니다. 요 길이를 똑같은 길이니까 x라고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BM도 x겠죠. 그리고 여기 HM을 우리가 y라고 표현해 보겠습니다. Y. 그러면 당연히 BH는 어떻게 될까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x이기 때문에 y를 뺐기 때문에 x 빼기 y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충분히 가능한 부분이죠. 그래서 BH는 x-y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고요. AH라고 하는 거는 높이니까 H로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 모든 식을 문자로 한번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너무 정신없으니까 우리가 좀 문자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AH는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H의 제곱이죠. H의 제곱. BH는 여기서 x-y로 우리가 바꿀 수 있겠죠. x-y로 바꿔줬고요. AH는 같은 방식으로 H의 제곱이죠. H의 제곱. 그리고 저 CH죠. CH는 x 플러스 y죠. 우리가 여기서 눈치를 챘을 것 같은데 x-y 제곱하고 x 플러스 y 제곱을 더해주면은 당연히 2xy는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식을 한번 정리해보면 이렇습니다. 2h의 제곱에다가, 그렇죠? 2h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뭐가 될까요? 플러스. 이거는 정리할 수 있죠. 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y가 돼요. 2xy 플러스 y제곱이 되죠. 자, 여기도 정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도 정리하면 당연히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2xy죠. 플러스 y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같은 것들이 2xy 같은 것이 존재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이 녀석을 우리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자, 이 둘을 우리가 지우겠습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x제곱도 두 개 있게 되는 거고요. y제곱도 똑같이 두 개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 아, x제곱도 두 개고 y제곱 두 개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그런데 문제를 한번 볼까요? 문제에서 뭐가 있나 봐요. 여기 보니까 AM의 제곱이라고 나오네요. 자, AM은 도대체 여기서 뭘 말하는 건가요? 봐봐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AM이잖아요. 이 AM이라고 하는 건 어떤 얘기냐면 H의 제곱에서 Y의 제곱을 더하는 거죠. AM의 제곱은 H의 제곱에서 Y제곱을 더하는 이런 직각삼각형이 된다는 걸 우리가 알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앞에 하고 좀 달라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AM은 H제곱, Y제곱이구나 라는 걸 알게 됐기 때문에 이 식을 이렇게 고쳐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고칠까요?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여기가 두 배에 H의 제곱 더하기 아까처럼 Y제곱이죠? Y제곱. Y제곱으로 이렇게 묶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남는 게 2x제곱이니까 2x제곱이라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h의 제곱 더하기 y제곱은 아까 뭐라 했을까요? 자, h제곱 더하기 y제곱은 am의 제곱이잖아요. Am의 제곱. 두 배의 am의 제곱. 자, x는 뭔가요? X는 여기서 <clears throat> cm이라고 썼는데 bm도 x죠. 근데 실제 여기서는 bm의 제곱이라 했기 때문에 같은 방식으로 여기다가 두 배의 bm의 제곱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직각이 아닌 경우에도 이렇게 삼각형의 파푸스의 중선 정리를 설명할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직각인 경우에, 직각삼각형인 경우에 피타고라스 정리가 성립되어지는 것도 보여주시고요. 그렇지 않은 경우에도 이렇게 파푸스 중선 정리가 성립되는 걸 보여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자기소개서나 자기 탐구활동을 준비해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어떤 탐구활동이나 이런 거 할 때는 본인 스스로 탐구를 열심히 해본 내용을 직접 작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떤 방식이든 간에 내용을 스스로 풀어볼 수 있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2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